머리카락이 한 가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투명했던 손발톱은 어느새 검게 변해 갈라졌고요. 항암 치료 부작용 때문입니다.
항암 맞고 보면 한 사, 오 일 정도는 쓰러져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구토도 너무 심하고요. 하루 종일 미식거리고.
좀 힘이 없으니까 온몸에 뭐 마음대로 못하고.
항암 치료로 기력이 빠질 대로 빠진 암 환자들. 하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요법을 같이 병행하는데 구토도 없고 또 먹는 것도 너무 잘 먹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 외에 이제 또 몸이 좀 아무래도 가볍지. 그 주사 맞고 나면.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줄이는 고용량 비타민 주사요법. 활발한 학회 활동으로 비타민C의 효능을 재조명한다. 비타민 박사 가정의학과 최종순 교수. 올해 일흔셋인 정미자 씨. 그녀는 매주 한 번 남편과 함께 이곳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계시고.
비타민 주사를 맞기 위해서인데요.
예, 컨디션도 많이 좋아 보이시네요.
예.
그 오늘 비타민 주사 요법은 좀 이따가 들어갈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뭐 주사 맞으실 때 뭐 불편감은 없으시던가요?
예. 예, 그런 건 없습니다.
통증이나 이런 건 없으시고요.
예. 밥 잘 먹고 뭐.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치료 잘 받으시고요.
예.
예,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이야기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정미자 씨는 현재 폐암 사 기. 지금은 항암 치료도 중단했습니다. 암이 전이됐기 때문입니다.
한 부위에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뭐 항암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효, 효과가 나타날 수 있지만 여러 장기에 이제 전이가 된 상태에서는 어, 특히 이제 항암이라든지 이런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 저희 병원에서 이제 고용량 비타민요법으로 이제 통증 완화 그리고 이제 생명 연장 목적으로 이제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생명 연장을 위해 고용량 비타민 주사 요법을 받고 있는 정미자 씨.
노란색인데 이게 도마셀라인이 투명으로 바뀌어 있어요. 한번 주사 좀 드릴게요.
고용량 비타민 주사를 투여받은 후 식사도 예전처럼 곧잘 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 기력을 되찾고 있는 겁니다.
이 뼈전이가 돼가지고 막 여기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막, 막 어지럽고 막 이랬던 거 지금 싹 사라지고 없어요. 깨끗하잖아요.
음. 지금 진통제는 쓰고 있지 않습니까?
없어요. 전혀 없어요.
없어요? 아, 쓰십니까?
진통제 없어요. 여기 지금 그 폐렴 때문에 항생제가 들어갔을 뿐이야.
지금 정미자 씨에겐 얼마간의 시간이 남아있을까요? 모든 게 불확실한 지금, 단 하나 분명한 게 있다면 그건 여느 날과 다름없이 남은 생을 보내는 겁니다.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가고 싶은 곳 마음대로 다니면서 말이죠.
산에 가면 장산 매일 가거든요. 집에 있을 때 장산 가고 하면 얼마든지 살아날 것 같아요.
그 항암할 때나 양성자 그 치료를 받을 때는 이게 못 먹었어요. 일단 구토. 구토를 하니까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냥 뭐 하루 종일 못 먹습니다. 못 먹으니까 사람이 막 더 다운이 되고요. 에, 비타민C 그 보완을 하고 나서부터는 그게 차츰 차츰 이제 줄어들어요. 지금 보다시피 잘 먹잖아요. 뭐 당장에 뭐 좋아지겠습니까만은, 네, 어느 정도 이제 흘러가면은 차츰 차츰 회복되지 않겠나 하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갖고 있습니다. 본인도 그렇고.
노 부부의 마지막 희망으로 남은 고용량 비타민 주사요법. 실제로 대한비타민연구회에 따르면 고용량 비타민은 암 환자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대표적인 그러니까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 항산화 물질의 효과 때문에 이제 염증을 억제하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효과, 그러니까 감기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 최근에는 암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비타민C는 잘 알다시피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성인 남성의 일일 권장량은 백 밀리그램인데요.
사람들은 비타민C를 잘 챙겨 먹고 있을까요?
야채를 많이 먹어야 일일 충, 일일 그 권장량을 섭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식생활에서 실제로 그러지 못할 것 못하니까 보충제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좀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네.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은 과일 그렇다고 많이 섭취하는 것도 아니고 좀 몸에 나, 좀 부족한 그거를 채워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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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비타민 이런 걸 잘 챙겨 드시는데 저는 오히려 안 먹고 그냥 일반 섭, 섭생을 잘하자 주의거든요.
음.
그래서 섭생을 잘하는 게 우선이고.
반면 암 환자에게 투여되는 비타민C의 용량은 성인 남성 일일 권장량의 백 배에서 오백 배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를 먹지 않고 혈관으로 직접 투여하죠.
최근에 이제 에, 정리를 해보니까 이 부정적으로 비타민C가 암에 에, 효과가 없다라는 부정적인 연구 결과들은 대부분 이제 저용량으로 이제 경구로 투여한 그룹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십 그램 미만으로 이제 경구나 어, 저용량으로 이제 주사 제제를 투여한 경우에는 이제 암을 억제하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되고, 그렇지만 이제 긍정적인 논문들, 그러니까, 어, 비타민C가 암을 억제시켜준다는 논문들은 대부분 십 그램 이상을 주사로 투여한 경우였습니다. 한마디로 이 연구 결과들을 보면 차이점은 이제 고용량으로 주사로 투여해야지만이 이 암에 대한 이제 부작용이라든지 암을 억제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미국 내과 학회에 따르면 비타민C를 경구로 투여했을 때보다 혈관으로 투여했을 때 혈중 비타민C의 농도가 높았고요. 저용량으로 투여했을 때보다 고용량으로 투여했을 때 높은 생존율을 보였습니다.
항암 주사 받았어.
고용량 비타민 주사 요법은 항암 치료 중인 환자에게도 도움을 줍니다.
암 표지자 소화제 좀 처방을 해드릴까요?
예, 예.
항암 치료 시 생기는 부작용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그때 저기 예, 오늘 주사인데 맞고 그렇게 가시도록 할게.
예.
예전에 비해서
오 년 전 전립선암 판정을 받은 강창조 씨도 현재 고용량 비타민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암 표지자 수치는
예.
어, 저번보다 이제 조금 떨어졌거든요.
예.
어, 피에스에이라고 수치가 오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지금 이제 사 점 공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음. 예. 많이 떨어지네. 예.
이제 사 이하가 되면, 미만이 되면은 이제 정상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것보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 정상 범위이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입맛 없고 그랬는데 지금은 조금 어떠신데요? 입맛 없으시죠?
지금은 이제 항암 받을 때 다, 시간이 다 돼가니까 입맛이 좀 싹 돌아오는 거예요.
예.
예.
돌아오시죠. 예. 비타민요법 계속 하시면 그런 것도 좀 많이 완화되고, 입안은 예, 입안 헐고 한 거는 입안 마르시고, 예.
말라요. 하는 건 없는데 말라가지고.
물 좀 많이 드시고.
고용량 비타민 주사를 맞은 후 헐었던 입안이 좋아진 강창조 씨. 그래서 항암 치료를 앞둔 날이면 먼저 고용량 비타민 주사부터 맞습니다. 고용량 비타민 주사의 효과를 직접 느낀 것이죠.
우선 그 먹, 먹는 게 맥히는 거라. 음. 먹는 게 맥혀. 그러니까 음식이 먹어지더라고. 음. 비타민을 마시니까. 그 이제 그, 그거 하고, 그 외에 이제 또 몸이 좀 아무래도 가볍지. 그 주사 맞고 나면.
다음 날 항암 치료를 위해 다시 병원을 찾은 강창조 씨. 벌써 열 차례의 항암 치료입니다. 때론 그 부작용에 치료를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만큼 항암 치료의 부작용이 고통스러운 거죠.
이런 항암 치료의 이제 부작용 중에 대표적인 게 오심구토, 그러니까 속이 미싱미싱하고 토할 것 같은 증상과 이제 어, 설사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입안이 헐고, 한마디로 전체적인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백혈구 수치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예, 백혈구 수치를 올려주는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경우도 종종 생깁니다.
항암 치료 후 집에서 다시 만난 강창조 씨. 그의 몸 상태는 좀 어떨까요?
항암하면서 한 두세 번까지는 그, 그 효과, 효과를 안 보고 했으니까 그랬다가 이제 아, 그렇게 하니까 힘들구나. 그 비타민 맞고 이러니까 그렇게 뭐 큰 그, 좀 뭐야, 뭐 부담스럽고 그 토해내고 막, 어, 입 안이 막 헐고 이렇다는 나는 그런 건 없었어요. 음.
비타민 효과가 있네요.
그런 것 같아요.
고용량 비타민 주사 요법을 하기 전 입안이 헐어 처방받은 연고들.
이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지방, 예, 안 바릅니다. 안 바르고 뭐 그때 뭐 저, 저 처방만 받아놨지 그냥 나눴는데
이젠 입안이 헐지 않으니 제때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 식사를 제대로 할 수 있으니 기력도 조금씩 살아나고요.
뭐 한, 뭐 지장 없어요.
그 옛날에 비타민 하기 전에는 이게 맛이 무슨 맛인지 없었다 이런 맛이네.
그렇지, 아예 없었지.
음. 그때는 음식 드시는 게 많이 힘들었겠네.
못 먹었지.
음.
그러니까 막 짜증나고.
현재 아내와 둘이서 살고 있지만 아내가 집을 비워도 혼자서 생활이 가능한 강창조 씨. 느릿한 움직임이지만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언젠가 암도 이겨낼 거라 믿습니다.
항암할 때까지는 이제 비타민도 해야지.
음.
안 그러면 내가, 내가 못 견디겠는데. 뭐.
끝까지 다.
그럼 이, 이겨내야지 뭐. 이겨내가지고, 가지고 뭐, 다른 것도 이겨내는데 병 하나 못 이길까. 이겨낼 겁니다.
이처럼 항암 치료 환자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주고 있는 고용량 비타민 주사요법. 실제로 고용량 비타민 주사요법은 항암 치료의 여러 부작용을 줄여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이 항암 치료를 두려워하시고 안 받으시려고 하는데, 이러한 비타민 주사요법을 같이 병행하게 되면 이러한 항암의 부작용들을 많이 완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구강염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심구토, 그 다음에 어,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는 것들도 어느 정도 이제 완화가 시켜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면역력도 이제 예, 감소가 되는 것을 이제 막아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 주사요법은 암 수술을 한 환자에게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재발 방지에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삼 년 전 위암 판정을 받은 이성일 씨. 그는 선행 항암 치료 후 위절제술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현재까지 재발 증상은 없고요.
상당히 지금 좋아진 거죠. 이제 좀 사람이 된 거죠. 그때는 살도 많이 빠지고 제가 살이 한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빠졌습니다. 빠져가지고 그 몸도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던 부분이 있었던데 지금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전반 전체적으로. 비타민C를 계속 맞아가면서 어떤 운동도 같이 병행하고 했던 게 여러 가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성일 씨는 현재 오롯이 건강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위암 수술 이후 그가 하고 있는 치료는 비타민C를 챙겨 먹는 게 전부인데요. 직접 구입한 고용량 비타민을 하루 십오 그램씩 꼬박 챙겨 먹는 거죠. 비타민C가 항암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걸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기로 진단을 받고 항암을 하고 항암 후 경과가 좋아서 수술까지 했습니다. 그 수술 후 일기 진단을 받았죠. 일기란 거는 몸에 암에, 암이 있다는 건데 그 부분을 지금 거의 삼 년째 관찰 진행 중입니다. 음. 지금 현재 몸에 암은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일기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유지를 지금 하고 있다고 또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또 비타민C가 어느 정도 효과를 두고 주고 있다고 또 믿고 있고.
위암 수술 후 경과를 점검하러 병원을 찾은 이성일 씨.
암표지자 검사에서도 어, 일 점 팔이로, 씨이에이가 일 점 팔이로 아주 정상 범위시네요. 네. 하고 뭐 운동은 꾸준히 하고 계신가요?
꾸준히 하다가 지금 추워서 조금 게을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항체를 검사하는 면역 혈청 검사에서 정상 수치를 보였는데요.
보시면 그 이후에 이제 비타민 비 십이 번도 육백오십칠에서 팔백팔십육으로 올랐고, 비타민 D도 이제 이십삼에서 점차 올라서 지금 삼십칠, 거의 정상 범위고요. 아연도 어, 사십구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칠십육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고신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방사선 치료 시 고용량 비타민C를 정맥으로 투여했을 경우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 재발률이 십일 퍼센트가량 감소했음을 확인했습니다. 비타민C의 정맥 투여가 암 전이를 이 점 칠 배 낮춘 겁니다.
여러 군데 이제 전이가 되신 분 같은 경우는 육안적으로 보이는 암은 이제 제거를 했다 하더라도 어, 육안적으로는 안 보이는 다른 부위에 이제 장기라든지 혈액 속에 이제, 예, 암세포가 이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암들은 이제 육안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보존적으로 이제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이제 그거를, 어, 혈액 안에 있는 암세포라든지 다른 부위에 보이지 않는 암세포를 이제 죽이게 되는데요. 어, 비타민요법도 이러한 보조치료와 마찬가지로 같이 병행을 하시면 육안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남아있는 암세포들을 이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병행을 하시는 게 이제 또 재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암 치료에 유의미한 효과를 보이고 있는 고용량 비타민 주사.
이러한 고용량 비타민 주사는 특정 질환을 가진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김영희 씨 같은 사람에게 말이죠.
어, 소화가 안 되고 잠을 못 자고, 네, 그렇게 좀 피곤한 거, 많이 피곤한 거.
불면증과 만성 피로의 원인을 찾기 위해 최종순 교수는 자율신경 균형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자율신경계 안정도를 봤을 때 이 여기 범위 안에 중앙에 딱 들어가야 정상인데 지금 벗어났습니다. 이 말은 자율신경계 활성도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도도, 신체 저항도도 지금 안 좋고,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받는데 거기에 대해서 몸이 이 밸런스를 못 맞춰주고 있다는 얘기고요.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교감신경 비타민요법과 같이 주사요법을 같이 병행하면 훨씬 빨리.
부교감신경에 비해 교감신경이 많이 떨어진 상태.
이 교감신경이 떨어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몽롱하고 많이 심하게 이제 피곤하고 잠이 올 때 그런 증상. 어, 그리고 몽롱하고 피곤하고 어지럽고 뭐 이렇게 막 아무 일도 하기 싫고 우울감 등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또 이런 교감신경의 이 불균형은 이제 비타민하고 미네랄 부, 이제 부족 때문에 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피검사로 정확하게 이제 뭐가 부족한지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치료를 해주는 게 제일 좋죠.
최종순 교수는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을 비타민과 미네랄 부족에서 찾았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 혈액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검사 결과 김영희 씨의 비타민 D 수치가 정상 수치에 비해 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비타민 D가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 혹시 평소에 햇빛 좀 많이 쐬시는가요?
아니요.
전혀 안 쐬십니까?
아, 지금은 제요. 옛날에 좀, 저 집에 있을 때는 한 십 년 넘게 저기 시장 안에 계속 앉아 있었어요.
네. 네. 음,
햇빛 전혀 안 봤어요.
비타민 디 쓰리가 칠 점 이 정도밖에, 칠 점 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정상 범위가 이제 삼십 이상이 정상인데, 이게 이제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여러 가지 증상을 나타냅니다. 근육통이라든지 심한 피로감, 그 외에도 이제, 이제 면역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입안이 헐는다든지, 그 내 입 주위에 이제 허시잖아요.
네, 잘 흘러요. 이거 다 헐고, 코 헐고, 눈도 헐고 막 그렇게 돼요.
네. 그래서
늘 갈라지고 부르트던 입술. 원인은 비타민 D 부족에 있었던 겁니다. 비타민 D 주사로 부족한 양을 공급받기로 한 김영희 씨. 그동안 그녀를 따라다니던 만성 피로도 차츰 좋아질 겁니다.
지금 선생님 말처럼 뭐 우유 아까 좋댔잖아요. 그것도 먹고 비타민 D 좀 네, 흡수가 되는 거 선생님 치료 방안에 따라 따라야죠. 그러면 나아지겠죠.
비타민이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타민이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건 흔히 알려진 사실은 아닌데요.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복용하면 놀라운 효능을 가져다주는 비타민. 여러분은 비타민을 얼마나 알고 드시고 계신가요?
어, 암 환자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만성 피로를 호소하시는 일반인들도 보통 이제 어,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혈액 검사를 하셔가지고 우리 몸에 부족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무엇인지 혈액 검사를 통해서 부족한 것들을 만 보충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